절 말씀입니다. 예, 누가복음 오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아멘. 예. 어, 오늘 설교는 먼저 이렇게 밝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먼저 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 내 발의 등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어, 그 책의 일부분을 참고해서 전하려고 해요. 근데 이 내용이 너무 귀하고, 어, 우리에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가지고 그것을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모든 종교적인 의식은 그 의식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다시 말해서 우리 모든 종교적인 의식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자, 예를 들면 예배도 의식이죠. 그리고 기도, 그리고 성경에 있는 묵상과 같은 이런 게 다 의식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 의식을 통해서 무엇을 추구해야 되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한 의식들을 하지만 왜 하는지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예. 어렸을 때부터 교회 다녀서 그냥 그날이 정해진 날이 되면 예배드리고, 그리고 정해진 시간이 되어서 의식들을 해요. 그런데 왜 하는지 몰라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우리 한 성도님 말씀해 주셨는데, 예, 그것도 맞고요. 그게 핵심인데, 이러한 모든 의식들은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우리의 예배, 기도, 성경 묵상하는 거, 이거는요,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걸 꼭 기억하세요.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만남을 추구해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예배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바꿔 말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 예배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와 지금 함께하고 계시지 않는데 우리끼리만 예배 드리면 그게 의미가 있나요? 아무 의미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 모임에 계시지 않는데 우리끼리 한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어야 돼요. 우리 시간 시간마다. 혹자는 예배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 많이 들으셨죠? 맞아요. 예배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기뻐하지 않으신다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예배에 임재하지 않으신다면 우리가 아무리 열정적으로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께 올바른 예배가 드려질 수가 없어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예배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 우리의 모든 예배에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에 함께 하셔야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어야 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누굴 만나야 되냐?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자세한 설명은 기회가 되면 제가 이거를 어, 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어, 기도에 관해서 얘기할 거예요. 어, 기도는 우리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이다. 들어보셨죠? 예. 오늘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만남, 기도를 통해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는지, 그래서 피, 그래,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어, 기도의 네 가지 요소에 대해서 나눠보려고 해요. 참고로 저는 기도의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기도를 잘 하지도 못하고요, 오래 하지도 못해요. 그래서 이 설교를 통해서 저도 기도의 사람이 되길 소망해요. 예.
어, 기도에 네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어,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하셨는지를 보면 어, 우리도 기도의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우리의 모델 되시는 예수님께서는 기도를 통해 어떻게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눴고 하나님의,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을 가졌는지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한번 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이 누가복음 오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이잖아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요, 오늘 본문 말씀에 자세히 보면요, 우선적으로 기대, 기도 생활을 시작하셨어요. 아, 이 본, 오늘 본문 말씀 자세히 보시면요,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몰려왔어요. 그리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기 위해서 몰려왔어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세요. 그러니까 이, 이 말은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님께서는요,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는 것보다, 예수님께서 병 고치는 것보다 하나님과 기도하는 시간을 더 우선적으로 가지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몰려왔지만, 많이 몰려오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여기 많이 몰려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제가 자, 예배 인도해가지고 자, 설교 말씀을 은혜를 딱 끼치기 위해서 하겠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렇게 안 하셨어요. 막 사람들이 몰려왔다고 쳐요. 그런데 예수님이 나가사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세요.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오늘날로 말하면 이런 것 같아요. 집회가 열렸어요. 전국에서 집회가 열려가지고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근데 강사가요, 집회 인도 안 하고요, 한적한 곳에 가가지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예수님이 기도를 우선적으로 기도를 했어요. 네. 어, 제가 이 십육 절에 나오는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라는 그, 어, 그거를 이제 주석을 한 주석을 보니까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 엔아이브이 이제 영어 성경에는 이 문장 속에 often, 종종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여 예수께서 한적한 곳에 기도하시러 가는 행동이 계속해서 반복되었음을 암시한다. 마찬가지로 원문에 ἐν ὑπόχωρον 미완료 과거형으로 사용되었고요. 계속해서 반복하셨음을 암시한다. 예수님께서는요, 우선적으로 기도하셨는데요, 이것을 반복적으로 하셨어요. 우리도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의 시간을 우선적으로 가져야 돼요. 그 시간을 우선적으로 가지지 않으면 그 시간을 가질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시간을. 오늘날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원합니다. 저도 원하고 여러분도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원하시죠. 그런데 어, 우리 성도님은 그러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과 기도 시간을 우선적으로 두지 않고요. 어떻게 하냐면 남은 시간 있죠. 내가 어떤 일을 하고 남은 시간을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뭘 말하냐면 그들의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원하는 기도가 아니라 그 우선순위가 저 뒤에 있는 거예요. 자기 다 하고 남은 시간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이해되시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안 하셨어요. 가장 먼저 우선시한 게 뭐냐? 기도였어요. 어, 두 번째로는요, 예수님께서는요, 정기적으로 기도 생활을 하셨어요. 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예수님께서는요, 습관을 따라 기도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해서 시간을 우선적으로 가졌을 뿐만 아니라 정기적으로 기도 시간을 가지셨어요. 습관을 따라 하셨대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습관적이라는 말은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마음이 실리지 않고 건성으로 드리는 잘못된 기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가 삶의 한 습관이 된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의 시간을 하나의 건강한 일상으로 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세 번째, 예수님께서는 충분한 시간을 기도 생활로 보내셨어요. 그게 어디에 나와 있냐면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대요. 그러니까 충분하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기도하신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누가복음 육 장 십삼 절에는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로 칭하셨으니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중요한 결정을 할 때를 전에 항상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충분히 길게 하셨어요. 제자 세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해요. 그런데 그걸 세우기 전에 뭐 하냐면 아까 제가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에 말씀드렸다시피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누가복음 육 장 십삼 절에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예. 이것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열두 사도를 세우시는 매우 중요한 일을 앞두고 하나님의 의중과 뜻과 인도와 지혜를 구하기 위해 밤이 새도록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기다리셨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한적한 곳에서 기도 생활을 하셨어요. 어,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십육 절에 보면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그리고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어, 여기서 말하는 한적한 곳은 어, 깊은 산속이나 기도원이나 수양관 같은 곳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어, 우리 일상생활에서 잠시 떨어져서 하나님께만 관심을 집중할 수 있는 장소를 말하는 거예요. 어, 우리가 기도한다고 하면서 혹은 하나님 말씀을 본다고 하면서 텔레비전 켜놓고 그 앞에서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보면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될까요? 안 되죠. 하나님의 만남이 될까요? 안 돼요. 그러니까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순종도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러면 한적한 곳이 어디냐? 예를 들어서 주부들은 이런, 이런 곳이 한, 한적한 곳일 거예요. 남편이 회사 출근하고 그리고 아이들은 학교에 등교해서 난 뒤, 학교에, 나, 학교에 등교한 난 뒤 주어진 시간들 있죠. 혼자만 있는 시간. 이러한 시간이 한적한 곳이고, 저 같은 경우는 퇴근 후 아이들이 잠들었을 때 늦은 밤이나 출근하기 전 이른 아침 시간에, 그런 시간이 저에게는 한적한 시간이에요. 그때 하나님께만 관심을 갖고 하나님을 구하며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돼요. 제가 어, 아주 쉽게 여러분들이 기억하기 쉽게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우정 충만. 이게 뭐냐면 우정 충만. 우선적으로 정기적으로 충분한 시간을 이제 한적한 곳에서, 그러니까 우정 충 한인데 외우기 쉽게 우정 충만, 우리 우정 충만하자. 그래서 우선적으로 정기적으로 충분한 시간을 한적한 곳에서 우리 기도하면 하나님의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돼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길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예. 자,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날에도 하나님께 나와 찬송을 부르며 하나님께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길 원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선적으로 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정기적으로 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충분한 시간을 함께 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한적한 곳에서 하나님을 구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만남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친밀한 교제가 열릴 수 있도록 주님 이 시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들은 말씀 기억하시면서요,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